옷인갑다. 이거 한번 골라봐라. 이제 용품이다. 뭐, 아이고 모자 벗 멍 있지? 오리 어떤 거, 그거 고를 거야. 어? 고모 그쪽 없다. 해야 된다. 어떤 거 살 거고? 없지? 몸 없지? 불러봐봐. 라네 멍멍하는 거 맞아. 멍멍 멍멍하는 거 맞아. 고모한테 갖다 줘. 고모 차 갖고 오세요. 집 실을 거야? 알았지? 호떡.
다원아, 호떡 먹을까? 호떡 먹고 우리 나갈까?
<laughs> 많이 컸다, 많이 컸어.
어? 호떡 먹어.
떡 먹는 거 찍어놓을까? 호떡에 불났네 들어봤어? <laughs> 아빠도 먹고 또 앉아 앉아 이 말이다. 커피 먹을래? 커피? 물! 물 안 한대. 커피?
우유 먹을까?
<laughs> 좋다. <laughs>
주스 줄게. 주스에 짜져가지고. 달달한 거 먹거나 우유 먹을까?
두유 맛이 난다. 어? 주스. 어? 어? 떼떼? 안고 어디 가? 가자, 가자, 가자. 왜? 앉아서 갈 거야. 가자. 아, 이뻐. 가. 어떻게 하고 가는 거야? 한미 신발 신었다 가자. 아, 차를 타실 거다.
차 탈 거야. 받아주세요.
어이구, 잘 타네. 뭐가 파티 나오길래. 아, 한미신. 아, 다운이도 신입고. 아이고, 세상에. 맬 거야. 아이고, 똑똑해라. 어? 빼줄까? 어, 알았어. 오랜만에. 어이구, 벨트 매야 되지. 벨트 매줘. 벨트. 안전벨트. 어, 알았어. 맸다. 벨트 맸어. 벨트 맸다. 됐다. 출발. 근데 어구고 어구 눈부셔. 어구 눈부셔. 기분이 좋아. <laughs> 와, 이거 좋아라. 뭐 좋아 죽는데. <laughs> 올렸다 내렸다 야단났다. 아이고 잘한다. 너무 기분이 좋다. 놀이터 가자고. 저 가자는데 놀이터 가야 돼. 있어. <laughs> 기분이 좋아갖고 이거라. 다이소 갑니다. 다이소. <laughs> 안녕하세요. 기분이 좋아.
기분 좋은데? <laughs> 기분 좋아. <laughs> 다이소, 다이소. 구경할래? 이쪽. <laughs> 그것도 실고 갔어. 들고 가서 차에 실을 찹니다. <laughs> 아니, 나 오늘 옷인갑다. 이거 한번 골라봐라. 멍멍, 멍멍 있지? 이제 용품이다. 멍멍이 옷도 있고. 이쪽에 멍멍이 옷 있네. 이쪽에 멍멍이 옷. 골라볼래? 아이고, 아이고, 모자 벗지? 멍멍 있지? 멍멍. 멍멍도 있고. 그거는 오리? 어떤 거, 그거 고를 거야. 조금 이따가 그건 너무 무거워. 찾아라. 고모 찾으러 가자. 응? 고모 그쪽 없다. 해야 된다. 어떤 거 살 거고? 어? 고모 어디 갔지? 고모 찾아와야 돼. 고모한테 가서 찾아오자. 없지? 모모 없지? 굴러봐봐. 그거 양이 칩이다, 칩. 양이 먹는 거. 멍멍, 그래, 멍멍하는 거. 아이고, 잘하네. 멍멍하는 거 맞아. 멍멍. 멍멍하는 거 맞아. 고모한테 갖다 줘. 고모, 고모, 고모 차 갖고 오세요. 칩 실을 거야? 다른 데 가보자. 양말. 이거 뭐야? 여기, 이렇게. 옳지. 옳지. 잘했다. 가자. 가자, 놔놓고 가자. 도로 올려놔라. 옳지, 옳지. 챙겨놓고. 그건 안 할 건데. 들어가서 차에 담아주세요. 어, 담고. 아이고, 잘하네. 털어주라. 나는 밀어 하는 거 좋아하니까. 응? 넌 차 타라 가자. 뭐 살 거 있나? 아, 뭐 골라보긴갑다. 아이고야. 그거 살래? 응? 그거 살 거야?
담아 놓지. 담아, 짠 거. 작고 짠 거. 뭐 살 건데? 아이고, 그거 낭이 거. 멍멍이 거. 야옹이하고 멍멍이 먹는 건데. 아이고, 두 개 들고 온다. <laughs> 멍이. <laughs> 멍 있어? 멍멍이 있다고 저 멍이 하는 거라 좋다고 알아. 그건 우산. 아, 우산인 것 같아. 다른 데 가보자. 아, 그거 올려놓고 우리가 한 거 아닌게는 올려놓고 옳지. 옳지. 넣어놓고. 이거 그거는 쓰레기통 같다. 그거는 우리 안 산다. 더훈아, 그거는 안 산다. 우리 놔놓고 가자. 그건 안 해도 돼. 안 돼, 안 돼. 안 할 거야. 어. 재미가 나. 판다 이거 그자? 어. 타라, 타라, 타. 갈까? 마트 가자, 마트. <laughs> 표정이. 아니, 가만. 밖에 나오니까 좋아, 지금. 응? 버스도 지나고. 아이고, 더워라. 아, 신발 다시. 그거 두고 이쪽으로 가자. 생선 사러 갈까? 그거 보지. <laughs> 아이고, 잘하네. 이쪽으로 와야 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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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윙크. 윙크해서 눈이 함께 눈을 깜빡깜빡 한다.
분실 처리하고 새로 받아서 장서.
누구 앉아야 돼?
아빠 앉아.
<laughs>
그래 흘렸는데 목이 마르지.